아무래도 저는 뭐 이 댓글 보이는 것만 뭐, 예, 의지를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. 자, 빰바야. 아우, 여러분들이 이거 아실지 모르겠네요. 예. 자, 좀 이 방송인 디스가 좀 잘 안 보이는 것 같아가지고 옆으로 좀 옮기면서, 예. 아, 이러니까 어깨가 좁아 보이는구나. 이렇게 옆으로 꺾으니까. 이게 이렇게 하면은 이게 정면이 되니까 어깨가 좀 커 보이고, 어? 그리고 이게 트니까 어깨가 좀 잘려서 어깨가 좀 작아 보이고, 예. 아, 그런 거였구만. 예. 머리가 왜 이렇게 커 보여요, 그럼? 아, 그렇군요. <laughs> 아, 뭐 웃기려고 하는 건데요, 뭐, 예. 자, 방송할 때는 얼굴 커도 괜찮아요. <laughs> 예. 자, 제가 아프리카계의 박병호, 예, 4번 타자이기 때문에 좀 덩치가 커 보여야 되거든요. 그래서 조금 이렇게 덩치가 크게 했었는데 좀 얼굴이 틀어져서 그런지 좀 가려지더라고요. 예. 아, 스티커 세리, 아하, 스티커. 아니, 별풍선이야, 뭐야? 별풍선이에요? 별풍선, 아우, 좋아. 오늘 밤 별풍이 좋아. 아하, 아하. 아, 별풍, 아하하하. 아, 별풍, 아우, 감사합니다. 예, 잠시만요. 예.